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 카페 덴트 사랑방에서 어, 글루덴트 교육 과정을 어, 진행하고 있다라는 어, 홍보 내용입니다. 글루덴트 이 교육이 과연 뭐 특별한 게 있느냐? 음, 덴트 교육장들에서도 보면 어, 글루덴트는 사실 특별한 교육 내용이 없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죠. 그냥 많이 해보는 것이 답이다. 로드덴트를 잘해야 글루덴트도 잘해, 잘하게 된다. 글루덴트를 좀 해보신 분들도 뭐 글루덴트는 뭐 특별히 교육할 내용이 없다 라는 인식이 대부분 현실입니다. 어, 뭐 기껏해야 이제 뭐 펀칭이 중요하다라든지, 뭐 덜 굳힌 채로 이렇게 당기는 게 이렇게 좋다든지, 뭐 이렇게, 예, 어, 냉각 가스, 부탄가스 같은 걸로 뭐 좀 식혀서 쓴다, 뭐 이런 뭐 좀 막연한 요령들, 뭐 아니면, 어, 수박 껍데기 할 듯 뭐 그런 요령들만 가르치고 있는 실정이고요. 어, 사실 완전히 틀린 말들은 아니지만 저는 사실, 어, 크게 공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교육으로 보자면 너무 이렇게 수준 이하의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기본적인 개념이나 원리를 모르고, 어, 어떤 그런 식의 어떤 주먹구구식의 시도를 하는 것은 많이 한다고 해도 사실은 당연히 효율적일 수도 없고요. 어, 이 많이라는 기준조차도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사실 뭐 어쩌다 한 번씩의, 어, 뭐 주먹구구식의 이제 시도를 하고 있는 현실인 거죠. 그렇게 이제 반복만으로는 알 수 없는, 음, 깊이 있는 원리가 있는 거고요. 또 시연 없이 또 단순한 설명만으로는, 어, 부족한 요령들도 사실 존재합니다. 글루덴트 역사가, 어, 짧은 우리나라에서는, 예, 더군다나 다들 혼자들 일하시면서, 어, 서로 이렇게 깊이 있는 교류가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글루덴트에 대한 이해나, 에, 사용 수준이 사실 좀 매우 낮은 것도 사실이고요. 어, 대부분 뭐 글루탭의 종류에 따른 용도조차도 모르시고, 어, 그때그때 이제 뭐 되는 대로 막무가내식으로 사용하시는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뭐 교육이 필요한 이유죠. 뭐 나름대로 또 잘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뭐 그래도 좀 제대로 알고 하시는 것이 더 훨씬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사실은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저는 이제 국내 최초기도 했지만 당시에 지금도 국내 최고 성능을 자부하는 글루탭을 제작 공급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더더구나 좀 이 국내 현실이 좀 안타까운 입장이고요. 어, 혹시 최고 성능의 글루탭이라는 표현에 불만이 있으신 분이 계시면, 어, 뭐 언제라도 검증 기회를 가져볼 수 있으니까요. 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육장에서조차도 글루덴트 교육이 제 기준에서 그렇습니다. 제 기준에서 뭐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도 답답하고요. 어, 어쨌든 그래서 이제 기술자분들을 대상으로, 초보자분들 말고요, 기술자분들을 대상으로 글루덴, 글루덴트 과정으로 교육을 별도로 시작했습니다. 어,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지가 뭔데 글루덴트 교육을 한다고 막 설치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덴트업계에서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사실은 더더욱 와서 배우셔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무 솔직했네요. 어, 아예 그냥 이미지 컨셉을 그냥 뭐 오만한 걸로, 오만하지만, 예, 뭐 오만해도 될 만한 기술자로 사실은 좀 잡아볼까 뭐 고민 중이기도 하거든요. 뭐 먼저 이제, 예, 관종이 되어야겠지만요. 어, 뭐 그래서 뭐 차라리, 예, 뭐 유튜브 컨텐츠 때문이라도, 어, 뭐 도장 깨기 같은 도전도 받아볼까 싶기도 합니다. 뭐 물론 지면은 개망신이지만 공개적으로, 어, 사실 뭐 질 것 같지도 않고, 예, 또 설사 진다고 한들 동시에 또 배우는 것도 있겠죠 뭐. 음, 기술자로서, 예, 계속, 예, 어떤 추구하는 기술적인 발전을 위해서라면, 예, 정체되어 있는 입장에서 보면, 어, 그런 것도 나름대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얘기가 좀 옆길로 샜는데요. 어, 사실 교육비도 비싸지 않고요. 예, 야간이나 주말, 일요일, 뭐 공휴일에도 이렇게 진행이 가능하니까요. 음, 글루덴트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좀 관심 가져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글루덴트 교육, 음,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명히 가치가 있는 교육이 될 것이라고, 어, 장담을 좀 드리고 싶네요.